일월 이십일 화요일 정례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정부는 일월 이십일일과 이십이일에 개최되는 에보 모랄레스 볼리비아 대통령 취임식에 노철래 새누리당 의원을 경축특사로 파견합니다. 우리나라와 볼리비아는 천구백육십오 년 수교 이래 우호 협력 관계를 지속 발전시켜 왔으며 자원, 인프라, 개발 협력 등 분야에서 실질 협력을 증진하여 오고 있습니다. 노철래 특사는 취임식 참석 후 일월 이십삼일 모랄레스 대통령을 예방하고 볼리비아와의 우호 협력 관계를 심화 발전시키기를 희망하는 우리 정부의 의지를 전달할 예정입니다. 이상입니다. 질문 있으시면 하셔도 좋겠습니다.
네, 저 연합뉴스 김효정입니다. 그 최근에 아베 신조 일본 총리가 이제 그 홀로코스트 박물관을 방문을 했는데 그, 그간에 이제 한일 간의 과거사에 대해서 반성하지 않고 우리 정부 요구하는 전향적인 태도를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이런, 어, 행동이 뭐 국내 비판을 받고 있는 것 같은데 이에 대한 외교부의 입장은 무엇인지 좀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베 총리가 이스라엘 홀로코스트 기념관을 방문하고 홀로코스트 피해자들을 추도한 것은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베 총리의 이러한 언행이 국제사회에 진정성 있게 받아들여지기 위해서는 일본군 피해자를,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를 비롯한 과거사에 기인하는 현존하, 현존하고 있는 피해자들의 고통과 상처를 치유하기 위한 노력도 함께 이루어져야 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와 관련 이천칠 년 미 하원 청문회에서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인 오혜른 할머니가 일본군 위안부는 이 차 대전 중에 저질러진 최악의 인권 침해로서 잊혀진 홀로코스트라고 용기 있는 증언을 한 것을 상기하고자 합니다.
더 이상 추가 질문이 없으십니까? 오늘은 이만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